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입니다. 이 시간 함께 일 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라는 선언을 일곱 번이나 반복하십니다. 그만큼 교사와 지도자인 이들의 죄악이 심각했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이러한 경고는 여러 가지 면으로 지도자의 영적 타락 문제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도 지도자의 범죄를 심각하게 여기는데 예수님은 지도자들이 바로 서지 못하는 것을 더더욱 심각하게 보셨습니다. 잘못된 영적 지도자는 영생의 기회를 박탈하는 무서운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라는 선포로 포문을 여십니다. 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은 자들인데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무거운 짐을 지우기만 할 뿐 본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외식적 신앙을 넘어 천국 문을 닫고 자기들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도 못 들어가게 막고 있었습니다. 잘못된 지도자의 위험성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도자의 악은 자신들뿐만이 아니라 그를 따르는 사람들에게까지 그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이지요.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미치는 이 해악은 유대인들에게만 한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을 유대교인으로 만들려는 노력을 쉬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이 이방인을 유대교로 개종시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다와 육지 곳곳을 다니며 수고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이러한 노력으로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하면 정작 그를 더 악한 지옥 자식으로 만든다라고 신랄하게 비판하고 계십니다. 다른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이끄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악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정도가 아니라 영혼을 돌이킬 수 없는 나락으로 밀어넣을 수가 있기 때문이지요. 십육 절에서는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라는 호칭 대신 눈먼 인도자여 라는 호칭을 사용하십니다. 그들의 상태를 잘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들은 제대로 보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성전의 금을 성전보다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성전의 제단보다 제단 위에 있는 예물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하지만 우리도 종종 본질적으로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망각하고 형식에 집착하곤 합니다. 정작 중요하게 다뤄야 할 것을 놓치고 부수적인 것에 더 신경을 쓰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단호하게 책망하십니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하나님은 과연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우리는 주님께 묻고 구하고 찾아야 제대로 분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지만 정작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라고 책망하십니다. 이는 종교적 행위는 있지만 본질을 잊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예배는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예배가 그럴 수 있습니다. 찬양과 경배는 있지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따르는 삶이 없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은 채 드리는 예배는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것 같은 모순입니다. 하나님은 예배의 의식이 아니라 순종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는 일상에서 시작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율법을 준수함으로 경건을 추구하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선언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본질을 놓치고 외적 행위에 집중한다면 예수님의 화를 우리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위선적인 신앙으로 자신을 높이고 다른 사람들을 양육한다고 하면서 자꾸 잘못된 길로 이끌고 간다면 결코 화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일상의 삶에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드러내는 성도가 진정 복이 있는 자입니다. 우리 모두 위선적 신앙의 모습을 회개하고 사랑으로 섬기며 예배하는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